명태균 씨가 특검에 지금 출석을 해가지고 조사를 받고 있고요. 이틀 연속으로 내일까지 지금 받겠다고 합니다. 특검 조사받으러 나와가지고는 갑자기 강혜경 씨에 대한 욕을 막 하고 있는데요. 명태균 씨의 역할이 이제는 사실 거의 끝난 거 아닙니까? 더 이상 뭐 나올 게 있을까요?
명태균 씨 말은 믿을 수 없고 녹취록이라든가 뭐 핸드폰에서 자료가 나오는 것만 믿을 수 있잖아요.
네.
뭐 그런 측면에서 본인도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감옥에서 책도 한 권 쓰고 나오면 좀 말하는 거 좋아하시니까 유튜버도 하고 싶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전 활동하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
네.
제가 보기에는 명태균 씨는 자기가 특검 해달라고 막 그랬었잖아요.
생각이 듭니다.
그때는 말 그대로 윤석열이 있을 때는 자기를 특검을 해달라는 게 권력층에 대해 위협이 될 수가 있었어요. 그때는 그걸 향유를 했어. 근데 막상 이제 진짜 특검이 가동이 되면 자기의 지금 이제 지금까지는 김영선과의 관계만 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는데 정작 이걸 뒤지고 나면 자기에 대한 죄가 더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.
그렇죠.
저는 솔직히 명태균 씨를 보면 딱 세 글자밖에 생각 안 들어.
뭐요?
너 뭐 돼? 진짜 자기가 무슨 나라를 구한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.
<laughs>
대한민국이라는 정치, 이 썩은 정치에 가장 썩은 내를 풍기던 정치 브로커로 활동을 하다가 권력층하고 틀어지니까 자기가 갖고 있던 그 더러운 정보를 이용해서 저기 뭐야 사진 몇 장 흔들고 녹취록 몇 개 흔들어서 자기의 이익을 얻어보려고 움직이던 자가 지금 무슨 자기가 무슨 대한민국을 쥐었다 폈다 하는 힘을 가진 양 특검에 나와가지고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하다가 기자한테 밥 먹을래요 이딴 소리 나오고 있고 이런 걸 보면 야 정말 끼리끼리 놀았구나. 정말 끼리끼리 놀았구나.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.
여론조사.